이제 나도 드디어 대놓고 마린 메딕 쓰는 사람들 만나는 건가? 근데 barrack 더블은 어떻게 죽여요? barrack 더블 좀 짜증나던데. 십이합은 어떻게 죽여요 급이라고? 십이합은 팔 barrack bunkering으로 죽일 수 있잖아요. 비비에스, 비에스비. 그럼 barrack 더블은 그냥 오드론, 사드론으로밖에 못 죽입니까? 테란 존나 사기. 테란 잘하면 사기인 종족 같아. 테란이 진짜 잘하면 사기인 종족이야. 뭐가 저거인데 쇼부를 안 해? 나 오늘 쇼부 도, 존나 많이 했는데? 아까도 링올인하고 럴크 쇼부했는데? 토스전은 그게 불가능한 게 zealot 한 명이 너무 세서 하기가 싫어져. 그냥 zealot 언덕 두 명 세워놓으면 저글링 열 명도 이기잖아. 그래서 싫어. 두단 방금 전 overlord 족사기 결론 내고 방종했다.
이영삼님 에드벌룬.
와, overlord는 존나 그냥 거슬럭거리기나 하지. 옵저버는 투명해서 보이지도 않잖아. 우리 집 보고 있는지도 몰라. 저그가 어떻게 사기야. 프로토스 포징징 존나 심하네. 야, overlord는 거슬럭거려서 씨발 죽이기라도 할 수 있지. overlord는 게임 시작부터 존재하고 옵저버와 인구수 둘 다라고? 너네 한타하는 와중에 인구 막힐 일은 없잖아.
니네가 overlord 데리고 드래그 어택장 부대지정 같은 거 처해봐야 아, 아 씨발 이거 존나 싸울 때 거슬럭거린다 이걸 느끼지.
아, 좀 치워 빨리. 짜증나 죽겠는데.
그러니까 부대지정 할 때 랠리에 와글와글 모여있을 때 overlord 때문에 급한 상황에 드래그 어택 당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된다니까, 그것마저.
울음소리도 존나 우렁차서 아주 짜증나.
근데 게임 시작하자마자 상대 보면서 하는 것만큼 좋은 것도 없잖아.
왜 그런 줄 알아요? 저그가 전부 나약해서 그래요. 아니, 안 봐도 되니까 차라리 우리도 뚠뚠하게 만들어줘. 나약하니까 보고해도 저그가 지잖아. 보고해도 저그가 질 만큼 종족상성을 존나 이렇게 잘 만들어놨는데 왜 찡찡거리지? overlord 아니면 볼 게 없어요. zealot은 sunken 쌩까지기라도 하지. 저글링은 한 부대 있어야 어? 여섯 명 있어야 photo cannon 쌩 깔려면 두 명인가 한 명 살아남는데 zealot은 한 명만 있어도 쌩까지잖아. 불리해 불리해 나약했어 불리해.
누나 오늘따라 히드라 닮음.
야, 솔직히 너네들 야 야 야 토스들아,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야. 생각해보니까 vulture 그냥 기본 이속도 빠르지? 야, zealot은 처음에 발가락 업글 안 하면 개느리잖아. 근데 vulture는 이미 빨라. 야, 게다가 dropship 봐봐. dropship 속업이라는 거 나 들어본 적 없는데? dropship 존나 빠르지 않음? 셔틀도 속업 안 하면 느린데? 야, 토스는 왜 다 속업해야 돼? 너네 좀 그렇다. 불리해. 오버도 속업해야 돼. 심, 그 새끼는 그냥 군뱅이야. 알지?
풍선 다섯 개 너무 감사합니다. 테란은 일파벳 일메딕으로 저글링 서른 마리 잡더라.
이지랄로 다, 다니잖아. 속 터져 그냥 죽겠어. 테란은 시즈 공격 모드 두 가지 사기임. 내 말 그 말. 솔직히 제일 사기인 건 테란이야. 너네 우리 너네 우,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라니까 토스들아. 저 티어 개인리그 테란 올라가는 거 봤냐? 양심 좀? 잘하던가 그럼. 어렵다는 건 핑계라니까? 아니 나는 베슬 그 새끼 존나 띠껍더라 진짜. 아니 그냥 날아다니면서 일꾼 죽이는 게 어딨어. 날아다니는 스톰 아님? 내가 조종하는 스톰이라니까? 개사기 아님? 디파는 착해. 걔는 아무도 죽이진 않아. 뱃속에 거지가 들어서 그러지.
마인 데미지 백이십오짜리 세 개를 부여받는다. vulture 한 마리로 그게 말이 안 돼.
나 같으면 온맵에 진짜 vulture mine 존나 박았어.
플랑드레님 별풍선 다섯 개 너무 감사합니다.
그거만큼 사기가 없는데 레알. 왜안함?
저그는 hatchery 하나로 한꺼번에 세 개 만들 수 있잖아.
뭘? 드론도 찍고 오버도 찍고 그렇게 할 수 있다. 그거 랠리 일일이 다 바꾸고 넘버링 생산하는 게 얼마나 그게 곤욕스러운 줄 알아?
누나 근데 특장 저그 히드라 점사컷 봤어. 그거 보니까 사기처럼 보이더라.
근데 그것도 알아야 돼요. 제가 테란도 하고 토스도 해봤거든요? 일꾼 나와가지고 미네랄에 붙을 때 드론처럼 버벅거리는 애들이 없더라. 드론 존나 버벅거려. 그냥 한 바퀴 빙글 돌아. 염싸 진짜. 왜 그런지 몰라. 드론 막 이지랄 한다니까 진짜? 맨날? 존나 그냥 짜증나. 바로바로 안 붙어. hatchery 삼백 원? 그니까 게이트웨이 백오십 원인 건 왜 해명 안 하는데 씨바.
설병민님 별풍선 다섯 개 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유일하게
어? 게이트웨이랑 barracks 백오십 원인 건 왜 설명 안 하는데요? 그렇게 따지면. 예? 게이트웨이 삼백 원 하던지 그러면. hatchery 십사 기 한 번에 병력 세 명 나옴. 왠 줄 알아? 그렇게 해야 그나마 너네들 이길 수 있음. 그나마 겨우. 결국 larva도 하나씩 생성되는데 왜 찡찡? 저그들은 다섯 개씩 예약 생성 가능하면서 이걸 왜 징징대? 테란한 남자들이 인내심이 좋고 배려심이 많음. 민창기 보면 아닌 것 같은데 염보성 보면 아닌 것 같아. 저그는 코스트 없이 순간 이동함 수고. 테란은 건물 띄움 수고. 그것도 맞네?
넥서스는 인구수 구, command는 인구수 십 주는데 hatchery는 왜 인구수 일?
그래, 그래서 우리도 인구수 좀 더 뚫으려고 overlord 뽑으면 overlord 하나에 백 원이니까 결국 hatchery 사백 원에 인구수 뚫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
인정?
테란은 defiler는 강국이면 저글링 다섯 마리로도 포토 다 때려부셔 냄새나는 년.
존나 인정. 뭐? 냄새 나는 년? 너 토스구나.
개 너무 감사합니다.
토스는 인구가 육백임. 진짜? 인정. 와, 그러고 보니까 토스 새끼들 징징거리는 거 어이가 없다. 아니 그렇게 상대가 좋으면 빼앗으면 되잖아. 토스가 <laughs> 양심 뒤진 이유.
위래밥건 감사합니다.
전 국민이 뽑은 <laughs> 십사 기 스킬 일 위 스톰 쓰고도 노왕, 노양심 킹칸으로 재활용.
토스 마컨으로 탱크 뺏으면 시즈모드한테로 리콜할 수 있음 개사기.
존나 인정 진짜.
사르회정님 별풍선 다섯 개 너무.
와 진짜 세긴 또 더럽게 세요. 솔직히 템플러는 진짜 사기야.
만 누르면 이기는 그 종족 개사기 스프.
야, 근데 그것도 맞다. 야, 씨발 히드라 럴커 만들려면 돈 필요한데 왜 아칸은 만들려고 하는 건 돈 안 필요함?
피하면 그만이지 크키으.
말 안 됨. 말 됨? 말 존나 안 됨. 모임? 진짜 저그들 얘들아, 랠리에 병력만 와글와글 모아져 있는 거 너무 부럽지 않아?
하루해정님 별풍선 다섯 개 너무 감사합니다.
우리 바빠 죽겠는데 막.
유난히 형 인구수 백팔십으로 뱅구 형 인구 백이십한테 져서 저그는 너무 약해.
저그가 토스 까는 게 마냥 한 끼 식사잖아. 저 티어 해당 안 돼요. 러지들한텐 해당 안 됨. 그리고 저그가 토스의 한 끼 식사였으면은 짭제님이 윤종오빠 이겼겠지.
설명민님 별풍선 저그는 울트라만 모업되던데 아칸도방 모업 시스템 도입돼야 한다 이응지읒.
안 통하지. 이제 종족상성 안 통해. 너네 솔직히 말해. 너네 주종족 뭐야? 솔직히 말해. 솔직히 말해. 와, 토스 존나 많네 쓰레기들. 와, 개짱나. 와, 뭐야? 아, 아, 토스 왜 이렇게 많아? 아, 짜증나. 와, 어쩐지 씨 오늘 존나 짜증나더라. 뿌락치 새끼들, 이 새끼들. 야, 근데 진짜 토스 많다. 너네 저그로 종변해. 너네 저그로 종변하면 안 돼? 나랑 같이 배우자. 와, 이것 봐, 지그는. 야, 바로 통했죠?
풍선 다섯 개 너무 감사합니다.
바로 통했죠? 완전 통했죠?
난 테란 유저인데 뮤탈 개업가야 속도를 내고 가 해야 돼.
진짜 자기네들이 구리다 하죠?
뜨자마자 삼초면 오리 죽음.
자, 보세요 여러분. 바로 함정수사 딱 걸렸죠? 구리다면서 왜 자꾸 저사기라는 거야 쓰레기들아.
너 일부러 저정치하는 거지 찔밤나.
오케이. <laughs> 악한 새끼야. <laughs> 아까 거리면서 손바 내밀면 풀업 저글링 다 뒤진대. <laughs>
테란 벌처도 개사기 마린 공짜.
진짜 저건 말하면 이제 입 아프지 않아? 테란 너네는 좀 쳐맞아도 돼. 너네는 사기 유닛이 도대체 몇 개니? 테란 너네 진짜 징징거리지 마. 그냥 너네 어려운 거 빼면 시체야. 그냥 다 좋아. 안 좋은 게 없어. 와, 살다 살다 내가 벌처 피통으로 징징거리는 채팅을 보네?
감사합니다. 테크 칠십는 일 대 일로 드론 두 마리도 이긴다.
벌처 피통이 그것보다 더 컸으면은 씨바 뭐 살지 말라는 거니?
하루해정님 별풍선 다섯 개 너무 감사합니다.
저그들은?
저그가 얼마나 약한 종족이면 테혐 프혐은 많은데 저혐은 없음. 인간.
근데 그것도 말아. 테혐 푸염은 나 많이 들어봤거든? 나 저염은 잘 안 들어본 것 같아.
아니 근데 벌처는 나름 중간 테크 유닛인데 피통이 너무 적음.
물량으로 밀어붙이는 애들.
솔직히 올려줘야 한다. 너무 물모임.
뭐가 중간 테크 유닛이야. 벌초로 징징거린다고. 야야, 쟤 이간질러야. 저것 봐. 토스들이 저렇다니까? 왜 종족끼리 갈라치기 하냐고? 난 갈라치기 하고 싶어. 난 저그 빼고 다 싫으니까. 난 토스도 싫고 테란도 싫어. 너무 very 싫어.
Yeah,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. That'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. Hollywood perfect.